안녕하세요. 가봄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5인 가족의 라이프스타일을 담은 모던하고 클래식한 방배동 롯데빌라트 2차입니다. 집안 곳곳 가족들의 라이프스타일이 담긴 현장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객분은 유럽에서 생활을 오래 하셔서 기존 서울의 아파트 구성과는 다른 분위기를 원하셨는데요. 소파 뒤의 공간을 전기벽난로와 책장, 포인트 시계 등으로 좀 더 클래식한 분위기로 연출하였고, 복층이라는 공간을 최대한 살려서 120인치의 큰 스크린을 설치하여 5인 가족이 다같이 영화를 시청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유럽의 주택가 같은 환경들을 그대로 잘 살려내어 클래식한 거실 공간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주방 공간인데요. 가구는 사이즈 및 깊이, 전기 부분을 다 고려하여 주문 제작하였고, 주방 가구들은 동선에 맞게 배치를 하였습니다. 요즘은 주방 공간에 스마트한 가전기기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또한 동선과 실용성에 맞도록 잘 연출을 하였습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간접 조명을 통해서 은은하고 아늑한 느낌을 연출하였고, 수전을 골드로 포인트를 주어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롯데빌라트 욕실은 호텔 같은 분위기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골드 색상의 세면대를 시공해 럭셔리하게 연출된 공간에 제품의 포인트 컬러가 어우러져 한층 더 일체감 있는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하이엔드 인테리어의 트렌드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인테리어를 할 때 시각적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실용성까지도 고려하시는 분들이 늘어난 것인데요. 자온 적외선 양변기는 고급스러운 외관과 실용성을 두루 갖추어 하이엔드 욕실 인테리어를 진행하시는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방배동 롯데빌라트에서도 자온 제품이 설치되었어요. 자온의 장점은 단순 디자인뿐만이 아닙니다. 이 제품은 겉보기만큼이나 훌륭한 기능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자온 내부에는 적외선 치료기가 탑재되어 있어 적외선 및 좌욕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자온의 경우 리모컨으로 적외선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적외선의 온도는 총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있고 시간은 5분, 10분, 15분 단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이엔드 인테리어의 트렌드가 점진적으로 변화되면서 세련된 디자인과 건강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이 겸비된 제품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자온 양변기를 찾는 이유도 이러한 시장 상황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기존의 올드한 오크 계단을 다 철거를 하고 좀 더 세련되고 아늑한 계단으로 바꾸었습니다. 2층은 작은 거실과 아이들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을 위해 유리난간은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하단까지 유리를 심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방배동 롯데빌라트 2차 65평 공간을 보셨는데요. 5인 가족의 라이프스타일을 담은 모던하고 클래식한 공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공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